안녕하세요. 게임하는 요리사 깨요입니다. 영화나 미드 같은 거 보면 이런 장면 많이 나오죠? 막 문 부시고 들어가서 섬광탄 던지고 막 진압하고 이러는 거. 보통 엑스트라 가는 역할이긴 한데 보면 멋있고 이런단 말이야. 이런 거 게임으로 나오면 재밌을 텐데 왜 없을까? 없긴 왜 없어. 당연히 있죠. 근데 좀 옛날 게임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에 나온 레인보우 식스, 이천오 년에 나온 swat 포 이런 게 있죠. 이런 게임을 요즘으로 치면 뭐라고 불러야 되나? 특수부대 시뮬레이터? 아무튼 이게 생각보다 엄청 마이너한 장르라서 게임들이 손에 꼽을 만큼 적습니다. 카스나 레식 같은 것만 해도 봐봐. 특수부대 뭐 이런 이미지만 따오고 결국은 에프피에스잖아. 그런데 이천십삼 년 네 명의 팀원을 가진 킬하우스라는 인디게임 회사에서 도어 키커스라는 게임을 출시했습니다. 도어 키커스는 마치 상황판으로 작전 계획을 짜듯 테러리스트를 진압하는 게임입니다. 일단 우리 대원들을 배치합니다. 그 다음 플랜 모드에서 우리 대원들의 각각 행동 루트와 행동을 지시해줍니다. 작전 실행을 하고 게임의 결과를 확인합니다. 고도의 훈련을 받은 우리 대원들은 사격솜씨가 아주 일품이에요. 레식 카퍼인 저보다는 확실히 잘 쏘는 것 같아. 어차피 쏘는 건 알아서 잘 쏘니까 내가 잘 데리고 다니면 되는 거 아닌가? 굳이 그걸 머리 아프게 일일이 경로 짜고 폭탄 던질 거 미리 말해줘야 되고 이러나? 이게 한두 명으로 움직일 때야 상관이 없는데 나중에 막 여덟 명씩 되는 거 일일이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정신없이 컨트롤해서 게임을 깬 거보다는 내가 짠 완벽한 계획 아래에서 팀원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나는 그 뒤에서 딱 구경만 하는데 아무도 안 죽고 미션을 깼을 때 그때 성취감이란 하, 어디서 느끼기 힘든 신비한 요 느낌이 있습니다. 게임은 단일 임무, 캠페인 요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단일 임무는 총 팔십사 개의 스테이지로 돼 있어요. 상당히 많은 편이죠. 거기에 활용도는 좀 낮지만 랜덤으로 맵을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. 스팀 워크샵에 가면은 블랙호크 다운이나 유명한 실제 작전을 따라서 만든 맵도 볼 수 있고요. 전세계의 밀덕들 덕분에 게임이 한결 풍성해졌습니다. 게임을 하다 보면 스킬 포인트와 별을 줍니다. 스킬 포인트는 내 분대의 레벨이 올라가면서 주는 겁니다. 이 스킬 포인트로 각 병과의 성능을 올릴 수 있고요. 뭐 총 빨리 뽑기, 엄폐물 활용 잘하기 이런 게 생기는 거지. 스킬 포인트만 주어지는 게 아니고 내 팀원들의 스탯도 올라갑니다. 막 엄청나게 강해지고 그런 수준은 아니고요. 그리고 미션을 깨면서 얻은 별로 무기와 장비를 해금할 수 있어요. 아무거나 막 다 낄 수 있는 건 아니고 병과별로 채용 가능한 장비가 제한돼요. 뭐 예를 들면 쉴드는 방패를 드는 대신에 권총만 들 수 있고, 스텔스는 소음기를 낀 무기만 낄 수 있고 이런 식이에요. 처음에는 스킬이고 뭐고 그냥 권총 한 자루만 들고 다니다가 나중에는 병과도 생기고 무기나 장비도 입맛대로 끼는 요 맛이 제법 쏠쏠합니다. 그렇게 키운 우리 팀원들도 뭘 할 수 있냐? 바로 캠페인입니다. 총 여섯 개로 이루어진 캠페인은 각각의 일정한 시나리오가 있습니다. 이 시나리오를 끝마칠 때까지 팀원들의 상태가 인계되는데 죽거나 다친 팀원은 시나리오가 끝날 때까지 컨디션이 이어져요.
아, 여기서 레인보우 식스가 생각나더라고. 한국인 안 죽게 하려고 그렇게 고생했었는데. 그렇게 시나리오가 끝나면은 죽은 팀원의 자리는 신병으로 대체됩니다. 덕분에 시나리오는 단일 임무와는 비교되지 않는 쫄깃한 맛이 있어요. 단점이 없냐? 물론 있습니다. 게임 컨셉과 시스템의 한계로 일단 다 쏴죽이는 게임이 돼요. 실제 경찰이나 특수부대 캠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무조건 보이는 대로 쏴죽이진 않거든요. 투항하라고 하거나 뭐 무장해제를 먼저 하는데 그런 게 없고 일단 다 쏴죽입니다. 물론 총을 안 들고 있는 사람은 안 죽이긴 해요. 질리지 말라고 임무 생성기가 있는 것은 좋으나 그 구성이 매우 허술합니다. 없는 것만 못한 수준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굳이 할 필요성을 못 느끼겠어요. 그리고 에스엠지, 라이플, 샷건 이런 애들이 인게임에서 구분이 안 가요. 실시간 명령을 내다보면 안 그래도 정신이 없죠. 근데 각자 보호장비까지 다 다르면 기껏 준비한 다양한 아이템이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. 정리 들어가겠습니다. 음악, 흠잡을 곳이 없는 훌륭한 사운드였습니다. 오 점 만점입니다. 그래픽, 적당한 편입니다. 조금 더 선명했으면 좋겠어요. 오 점 만점 사 점입니다. 게임성, 재밌습니다. 장르가 장르인지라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아요. 오 점 만점 사 점입니다. 스토리, 스토리 모드에 스토리가 없어요. 오 점 만점 일 점입니다. 중독성, 초반 적응만 하신다면 계속 도전하게 되는 상당한 중독이 있어요. 오 점 만점 사 점입니다. 가성비, 세일 기간을 노리지 않으면은 이만 천 원이라는 가격은 좀 비싼 것 같아요. 오 점 만점 삼 점입니다. 깨요가 마음대로 평가하는 도어 키커스는 오 점 만점 삼 점 오 점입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